탐앤탐스는 내 집과 같다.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곳에 앉아 책을 읽는 것이 내 하루 일과다. 책을 읽으며 사색하기에 탐앤탐스만큼 좋은 곳은 없다.
아, 예, 부장님. 아, 이번 점심시간은 업무의 연장이다. 난 내 일을 사랑한다. 바쁜 일상 속에서 또 하나의 즐거움이 있다면 바로 탐앤탐스의 부드러운 커피 한 잔이다.
난 미식가이자 파워블로거다. 맛있는 음식을 찾아 여행을 떠나고 리뷰를 올리는 것이 나의 일이다. 요즘은 탐앤탐스 허니버터 브레드에 꽂혔다. 입안에서 살살 녹는 달콤하고도 부드러운 맛. 탐앤탐스의 재발견이랄까?